경량 미니 방석입니다. 마찬가지로 정말 가볍고 컴팩트한 사이즈예요. 겉소재가 나일론 리스탄 원단이라서 내구성이 강하고 속 안에 폼은 저가형 폼이 아니라 고발포 폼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쿠션감도 더 좋고 복원력도 좋아요. 너무 조그맣다 보니까 잘 쓰일까 했는데 웬걸 되게 잘 쓰고 있습니다. 보통 저는 체어를 들고 다니지 않고 좌식 백패킹을 즐기는데요. 그럴 때 맨바닥에 앉는 것보다 이거 하나 깔아주고 앉으면 훨씬 더 좋더라고요. 그리고 펼치기가 쉬우니까 등산하다가 중간에 앉아서 좀 쉬고 싶을 때 그럴 때 딱 꺼내서 쓰기도 괜찮고, 그리고 밤에 잘 때, 여름 백패킹 때는 우리 멍멍이는 에어매트에 내려와서 잘 때가 있거든요. 그러면 맨바닥에 앉히기가 좀 항상 신경 쓰였는데 이거 옆에 딱 깔아주니까 여기 위에 올라가서 자더라고요. 이런 거 보면 강아지들도 은근 편한 거 좋아해요. 그래서 저도 우리 멍멍이도 의외로 알차게 잘 쓰고 있는 매트라 경량 방석 찾으셨다면 추천드립니다. 예쁘기도 하고요.